안녕하세요. 자주국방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한국은 자체 개발한 기술로 전투기를 제작한 지 20년 만에 KF-21 전투기의 초음속 비행에 성공하며 세계적으로 놀라운 성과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항공 기술력이 이처럼 빠르게 성장할 것이라고 어느 나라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주변국인 중국은 대한민국의 놀라운 기술적 발전을 보며 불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인민일보는 J-20 전투기의 성능을 강조하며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군사 선진국들과의 격차를 빠르게 좁히고 국방력을 강화하자 이제는 함부로 한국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여전히 대한민국의 기술력 향상이 불가능하다는 주장과 함께 미국과의 협력 또는 기술 유출 의혹을 제기하며 근거 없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이 과거부터 보여온 전형적인 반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과거 미국의 F-35 설계를 해킹하여 FC-31 전투기를 제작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결과물은 단순한 복제 수준에 불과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FC-31 전투기는 허위 사양으로 제작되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며 중국의 전투기 개발 역량이 신뢰를 잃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하면 한국의 빠른 기술적 도약에 중국이 열등감을 표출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기술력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연구와 축적된 노하우로 이루어진 성과이며 단순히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 국방에 대한 강한 의지와 지속적인 노력으로 탄탄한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심지어 미국조차도 대한민국의 놀라운 성과에 대해 공식적으로 감탄을 표한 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연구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일부 기술 분야에서는 미국을 능가하는 성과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분야에서 미국과 비교될 정도의 수준에 도달했다고 해서 미국을 완전히 뛰어넘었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이러한 발전이 한국이 무기 종속 상태에서 벗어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은 분명합니다. 특히 스텔스 기술 분야에서는 미국이 협력을 제안했지만 한국이 이를 거절한 사례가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투기 동체 설계, 레이더 반사 면적 감소 기술, 그리고 메타물질 시뮬레이션 기술 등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미국의 관심을 끌면서 동시에 주변국들의 시샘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전투기와 함정에 적용되는 스텔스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가운데 국산 스텔스 도료가 적용된 KF-21 전투기가 1400차 비행에서 완벽한 성능을 선보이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KF-21을 둘러싼 논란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으며 이번 비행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랜딩 기어를 내린 상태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추가적인 비행 테스트에서는 조종사의 안전성을 철저히 검증하며 전투기 개발이 80% 이상 완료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산 스텔스 성능은 더욱 향상되며 국산 전투기에 완벽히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비행 중 랜딩 기어 접힘 과정에서 특이점이 발견되었다며 논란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기존과 다른 랜딩 기어 설계는 접히는 각도와 바퀴를 지탱하는 부품까지 기존 설계보다 더욱 강화된 구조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이전 실전 비행과 달리 5,000피트 낮은 1만 피트 고도에서 진행된 점도 예상치 못한 부분이었습니다. 국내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초음속 전투기로 설계된 KF-21은 이륙 직후 랜딩 기어를 접는 것이 일반적이며 낮은 고도를 유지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에서 항공모함 함재기로 개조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최근 경남 사천 공군 훈련 비행단에서 대기 중인 시제기는 반복적인 비행 테스트를 거치고 있으며 극한 환경에서 다양한 시험을 통과한 KF-21 전투기는 실전 기체 조립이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단계별 발전을 거쳐 완성될 전투기로 실전 배치될 기체가 현재 조립 중이며 블록 2 기체를 위한 스텔스 성능 및 엔진 성능 테스트도 다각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지상임무통제실의 교신과 이륙 허가를 받은 KF-21 전투기는 강렬한 굉음을 내며 실전 비행을 준비했고 안전 추적 임무를 맡은 국산 경전투기 FA-50이 뒤따랐습니다. 두 전투기는 급격히 속도를 올리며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번 비행에서 주목할 점은 최근 비행에서 강화된 랜딩 기어가 추가적인 설계 개선을 거쳤다는 점이 확인되었다는 것입니다. 함재기는 일반적인 지상 군용기보다 훨씬 극한의 환경에서도 운용될 수 있도록 제작됩니다. 특히 항공모함의 arresting wire가 설치된 짧은 활주로에서 착함하는 과정에서는 강한 충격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F-14 톰캣과 같은 함재기는 착함 테스트 과정에서 고속으로 접근하여 아슬아슬한 착함을 수행하며 엄청난 충격을 견뎌야 합니다. 이러한 충격은 조종사에게 상당한 부담을 주며 실제로 항공모함에서 다수의 착함 경험을 쌓은 베테랑 조종사들은 신장이 줄어드는 현상을 겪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KF-21 전투기는 2000회 이상의 시험 비행 중 일부가 함재기로의 성능을 검증하기 위한 테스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세계적으로 입증할 KF-21 전투기는 앞으로도 발전을 거듭할 것입니다. KF-21 전투기가 1560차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한국 항공산업의 또 다른 도약을 알렸다. 이번 비행은 특히 랜딩 기어 보강과 은신 이륙 기술을 검증하는 중요한 단계로 한국 공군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KF-21의 연이은 성공적인 비행시험은 한국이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한 최첨단 전투기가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한국은 불과 20년 만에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성공하며 군사 기술력 면에서 중국과 일본을 뛰어넘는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중국은 KF-21의 빠른 발전 속도에 대해 불편한 반응을 보이며 자신들의 J-20 전투기 성능을 강조하는 식으로 한국의 기술력을 폄하하려 하고 있다. 그러나 한국의 항공 기술력은 단순한 복제나 외국 기술 의존이 아니라 자체 연구개발과 노하우 축적으로 이루어진 성과이다. 미국조차 한국의 빠른 발전에 대해 감탄을 표하며 한국의 독자적 기술력이 군사 선진국들과의 격차를 빠르게 좁히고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 이번 1560차 비행에서는 기존 랜딩기어의 구조적 한계를 보완한 강화형 랜딩기어가 적용되었으며 이를 통해 전투기의 내구성과 착륙 안정성이 더욱 향상되었다. 이전까지 KF-21은 중고도에서의 시험 비행을 중심으로 진행됐으나 이번 시험에서는 저고도에서의 은신 이륙 능력을 검증하는 데 집중했다. 저고도에서의 은신 비행 기술은 적의 레이더망을 피하며 신속하게 임무를 수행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이번 테스트를 통해 KF-21E 스텔스 성능을 한층 강화할 수 있음을 입증했다. KF-21 전투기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자체 개발된 스텔스 도료와 레이더 반사율을 줄이는 첨단 코팅 기술이다. 이번 비행에서 국산 스텔스 도료가 적용된 KF-21 이 적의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현저히 낮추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이는 향후 실전 배치 시 KF-21 이 적의 방공망을 효과적으로 회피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준다. 특히 KF-21의 엔진 성능도 이번 비행을 통해 다시 한번 검증되었다. 고출력 엔진을 탑재한 KF-21은 강력한 가속력과 안정적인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를 통해 짧은 시간 내에 목표 지역에 도달할 수 있다. KF-21의 이러한 기술력은 미국과 유럽의 최신 전투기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향후 블록 2, 블록 3로 업그레이드되면서 더욱 강력한 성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KF-21은 한국 공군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국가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UAE, 필리핀 등 다양한 국가들이 KF-21 도입을 검토 중이며 특히 중동 지역에서는 KF-21 F-35를 대체할 수 있는 유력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다. 미국 공군 역시 KF-21의 개발 과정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으며 KF-21E 4.5세대 전투기를 넘어 5세대 전투기에 근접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다. 이번 1560차 비행에서 확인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KF-21의 무장 운용 능력이다.
KF-21은 기존 공대공 미사일뿐만 아니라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까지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번 시험 비행에서는 공대공 미사일과의 통합 시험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 이러한 무장 운용 능력의 확장은 KF-21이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역할을 더욱 강화할 수 있도록 해준다. KF-21의 실전 배치는 한국 공군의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한국 방산업계의 글로벌 시장 진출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KF-21의 성공적인 개발을 통해 한국은 전투기 제작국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질 수 있으며 향후 KF-21의 수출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KF-21은 2026년까지 블록 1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며 이후 스텔스 성능이 강화된 블록 2, 블록 3 버전이 단계적으로 개발될 계획이다. 특히 블록 3에서는 완전한 스텔스 설계와 함께 무인 전투기와의 연동이 가능해질 것으로 전망되며 이를 통해 KF-21이 차세대 전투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KF-21의 이번 비행 성공은 단순한 시험 비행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한국이 전투기 개발 기술력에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입증하는 중요한 이정표이며 한국 방산업계가 세계적인 수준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 KF-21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그리고 한국의 방산 기술력이 어디까지 발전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2. 무인 무기체계 성공적 안착하려면 김옥류의 산업의 창. 최근에 저피탄 무인 편대기 LOWS, Low Observable Wingman UAV System 기술 시범기를 공개하였다. 저피탄 무인 편대기는 일명 스텔스 무인기로 유인 전투기와 복합 편대를 구성하여 인간 조종사의 감독하에 호위정찰 전자전 공격 등의 임무를 자율적으로 수행하는 무인기이다. 미래전의 양상을 바꿀 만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한다. 이처럼 우리 군에서는 무인 무기체계 도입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 국방중기 계획상에서도 무인 무기체계에 대한 다수의 소요가 결정되어 획득 비용은 가시화되고 있으나 장비의 운용 유지를 위한 비용은 상대적으로 구체화되지 않은 상황이다. 우리는 병력 자원 감소와 더불어 인공지능과 무인기술 등 첨단 과학기술을 이용한 무인 무기체계의 필요성과 활용 분야가 지속 확대되고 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무인항공기는 이미 현대전의 중요 임무가 되고 있다.